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갈라디아서 1장 1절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구약의 이스라엘은 어린 양의 피로 출애굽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로 죄와 사망에서 탈출한 구원해져 나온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인도를 받아 약속의 땅에 들어갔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간 구약 백성을 위해 선지서가 있다면 신약 백성을 위해서는 사도들의 서신서들이 있다라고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이미 들어갔지만 아직 완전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 그 이미와 아직 사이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준 것이 바로 사도들의 서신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출애굽기 이후에 오늘부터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신약의 서신서, 신약의 선지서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받았던 사도 바울은 바나바와 함께 갈라디아 남부 지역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늘날 터키, 튀르키예의 남부 지역이죠. 비시디아 안디옥, 루스드라, 그리고 이고니온, 더베를 다니면서 그는 복음을 전했고 그 복음을 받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자들을 형제와 자매들로 교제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다녀와서 그들에게 보낸 편지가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보내는 편지, 바로 갈라디아서인 것입니다. 제1차 전도여행에서 바울을 따라다니며 핍박하던 자들이 있었는데요. 그들이 바울이 떠났고 남아있는 형제 자매들을 계속 핍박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다름 아닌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모세의 율법에 자기들의 해석, 자기들의 규율, 자기들의 전통을 덧붙여서 성도들을 무겁게 하였습니다. 그 무거운 율법의 짐을 성도들에게 요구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돌을 맞아 그 돌무덤 사이에 누웠던 자이죠. 그러나 주님의 부활의 능력으로 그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무거운 돌무덤에서 일어난 자답게 바울은 성도들에게 율법의 돌무덤에서 나올 수 있도록, 일어설 수 있도록 이 편지를 통해 도우려 하는 것입니다. 이 갈라디아서는 당시 문화에서 편지를 주고받던 그 편지의 형식을 따라서 오늘 시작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보내는 사람의 신원을 밝히고 있습니다. 2절에는 수신자, 편지를 받는 자의 신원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3절에서 5절까지 문안 인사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1절에 발신자의 신원을 보면 자신을 사도된 바울이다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도란 보냄받은 자 혹은 쉽게 말하면 심부름꾼이다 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보냄받은 자, 심부름꾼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누가 보냈는가인 것입니다. 누가 보냈는가? 바울은 나는 사람이 보낸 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가 보낸 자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보냄을 받아서 무엇을 전하느냐라는 그 메시지도 중요하죠. 3절에 보면 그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은혜와 평강인 것입니다. 4절에 보면 은혜와 평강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은혜는 악한 세대로부터 우리를 건지신 하나님의 구속이다. 즉 출애굽이다. 죄와 사망에서 출애굽한 하나님의 역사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뜻하셨고 계획하셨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종함으로 이루신 하나님의 구원이다.
그렇다면 평강이란 무엇입니까? 그 은혜의 결과인 것입니다. 그것을 다름 아니라 3절에 보면 하나님을 누구라고 부르는 결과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하나님과 원수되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녀된 것, 그것이 우리에게는 평강이라는 것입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3절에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의 주님으로 부르는 것, 그것이 바로 평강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가 새롭게 된 것이죠. 화평을 맺게 된 것입니다. 또 2절에 보면 서로가 어떤 관계가 되었습니까? 함께 있는 모든 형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형제와 자매가 아니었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함께 은혜를 받아 죄와 사망에서 나온 자들, 그래서 하나님을 함께 아버지라 부르고 예수를 함께 주라고 고백하는 이제 형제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냄을 받아서 은혜와 평강을 전하는 그 목적은 무엇인가? 이 모든 것의 끝, 목적은 무엇인가? 5절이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고백에 다 함께 아멘이라고 화답하는 것이 그가 보냄받아 이 복음을 전하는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편지를 시작하는 인사말 자체에 벌써 편지 전체에 담은 의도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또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되는가에 대답하는 것입니다. 먼저 뿌리를 보여주죠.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을 받은 자들이다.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평강을 누리는 자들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참 백성이다라고 바울은 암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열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백성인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광 돌리는 자가 참 하나님의 백성이다.
우리 열매를 보아 뿌리와 나무를 안다 하였습니다. 전도도 귀하고 선교도 귀하고 또 봉사도 귀합니다. 이때는 이래야 하고 저때는 저래야 하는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율법을, 기준을, 규범을 세우는 것도 매우 귀합니다. 각자의 은사는 또 저마다 다릅니다. 그런데 공통된 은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공통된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5절에 밝혀져 있는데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은 율법의 돌에 눌려 사는 성도들에게 다시금 은혜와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을 향해 영광과 찬양이 회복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쩌면 이 편지의 목적입니다. 교회로서 여러 가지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는 것도 이 편지의 목적이고, 그렇죠? 선교와 전도도 잘하는 것도 목적이고 여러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마지막에 모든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모든 사역과 모든 저마다 다양한 은사의 공통된 열매, 공통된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또 이후에 드리는 기도의 목적도 결국은 무엇입니까? 그 끝에 결국 은혜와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바로 솔리데오 글로리아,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것이 우리 교회의 목적이고 우리 기도의 목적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모든 기도의 끝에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감사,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때로는 바울에게 던져졌던 돌과 같이 또 그가 맞고 그를 덮었던 무거운 돌과 같이 우리를 누르고 있습니다. 아, 이걸 해야 돼, 저걸 해야 돼, 이것도 필요해, 저것도 필요해. 그런 것들이 어쩌면 우리에게 율법의 의무가 돼서 우리를 무겁게 누릅니다. 그러나 바울은 주님의 능력으로 그 돌무덤에서 일어나는 부활의 능력을 경험한 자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율법의 돌무덤 속에 무거워하는 성도들에게 자유케 하는 부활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끝에는 무엇이 있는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자라고 바울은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복음이 오늘도 우리에게 임해서 우리의 모든 기도의 끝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옵소서. 그 교회의 모든 사역 끝에 감사와 찬양이 있게 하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